오늘 좀 먹어볼랍니다.
송이 히카마 생채 달래장 두부랑 맛나게.
겨울 전 가을인데 달래가 땡기는 날. 하늘이 열리면 날 위해 다리까지 놓아주시니
봄 향기 가득한 겨울 달래장 만들자. 달래장 만나면 다 해결돼. 송이 히카마 두부 달래장. 만남의 기준은 나만의 것. 내 입맛에 맞추면 나는 good. 준비된 세 가지 소스. 텃밭에 대기 중인 아이들. 이들은 언제나 나의 편. 달래 양념장 마이너스 달래 고추효소 간장 홍어볼락 젓갈 산발벨라찬 소스깨 후추식초 히카마 송이 고추효소 달래 양념장. 이들과 함께하는 아침은 언제나 행복하답니다. 굳이 말로 안 해도 다들 아시니까. 히카마는 생으로 그냥 껍질 이리 벗기고 샐러드 해 먹으면 좋다네요. 근데 송이까지 들어간 샐러드라면 몸에는 좋을지 모르지만 정신 건강에는 엄청 스트레스일 듯. 암튼 샐러드는 건강한 먹거리라 하니 일단 맹그라 먹어보더래요. 언제나 나는 건강한 요리라는 개념을 조미료 첨가물 사용하지 않고 골드솔트, 발효효소 소금, 소담우주 한 가지로 요리에 도전한답니다. 맛없을 것 같아도 깔끔 정갈함이 입맛을 정화시켜주니 너무 편한 속편한 내과. 이 소담우주 발효소금은 오직 네이버 스토어에만 올려두었어요. 수수료 제로 공짜 기간 동안에요. 소비자님들 도움이 되셨음 해선데요. 근데 저희 회원님들은 컴이 서투신지 아날로그를 즐기셔서 나도 아날로그 정감 있어 좋구요. 암튼 언제나 깔끔한 음식으로 건강하시기를. 이 당절임은 저희의 골드솔트 소담우주와 당 물려들어 채소를 절여 수분을 제거하는 방법으로 채소를 아삭하고 맛나게 만드는 것이고요. 절일 때 사용된 물려든 채소물과 함께 빠져나오는 삼투에 관계되는 기전이라 달지 않고 은은한 맛을 내어줍니다.
건강한 먹거리를 준비해두고 바쁜 나날에 편하게 먹을 수 있는 방법으로 골드솔트와 함께 하심이 어떠실지요? 네이버 스토어 골드 마이너스 솔트 팔십팔 초대합니다. 오늘도 행복.